군의 고급 장교들이 이곳에 죄인처럼 앉아있는 모습이 정말로 참담합니다. 여러분이 죄를 지었습니까?
세 시 십오.
여러분들 가슴 속에 나는 죄인이라고 생각합니까? 군은 명령에 의해서 죽고 사는 집단입니다. 명령이 전쟁이 나서 죽을 자리라도 가라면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군인입니다. 여러분 명령에 의해서 움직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대답하는 과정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책임은 나에게, 공은 부하에게. 이거 우리가 군복을 처음 입었을 때부터 한 얘기 아닙니까? 무슨 구구절절이 그렇게 변명이 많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런다고 여러분들 재판하는데 도움을 받습니까? 군인다우십시오. 좀 군인답게 처신하십시오.